바다를 와서 바다를 안 들어갈 수 없잖아.
어, 시원하다.
차가 차가 차 차. 오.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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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Lucky.
Lucky.
바로 자리 잡았네.
지금 시간 일곱 시 사십 분. Torrey Pines State Beach 도착했습니다. 주차를 공짜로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lucky. 여기도 캘리포니아 State Park이기 때문에 강아지들은 안 됩니다. All day 이십오 불이야. 아, crack 간 걸 잘 봐라. 뭐, 지금도 무너지고 있다, 이렇게.
그니까
음.
조심해야 된다 이야기지.
그니까 저
Additional parking.
낙석주의. 아우, 바다 냄새. 여기 몽돌 해변이냐, 몽돌? 이거 몽돌이라 그래? 무슨 뼈, 뼈에 막 구멍 숭숭숭 뚫린 것 같아.
골다공증?
골다공증? 아니야?
표현을 여기까지 들어왔다가 빠져나간 거다. 그 길이 보인다.
이거 뭐 무지개 바위야?
물길이 보인다고.
오늘 만조 아니야. 오늘 간조야, 간조. 거기 갈 수 있겠다.
여기보다
뭐 활처럼 쫙 섰네.
어, 예쁘다.
어?
신비롭다.
이거 최근에 무너진 거지? 어? 최근에 무너진 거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가까이, 가까이 이쪽, 아, 이쪽으로 걸으면 위험할 수 있어. 이런 애들 언제 무너질지 어떻게 하냐? 그지? 어? 우리 들어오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 여기 통과할 수 있는 거야? 어?
할 수, 갈 수 있을 때까지 가보지 뭐.
내가 보기에는 저기 계단 있고 저기 바위, 바위 배처럼 떠 있는 바위, 저 옆으로 통과해야 되는데 통과할 수 있을까?
응. 응.
오, 돌 떠 있고. 글로 가는 거 아니야. 그 밑으로 가야 돼. 그때 우리 이 아래로 갔나?
아니야, 이게
없어진 게 아니고 잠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길이 없어졌네. 여기, 여기 이제 쓸려 나갔나 보네.
어, 내비는?
그럼 못 가는 거 지금?
갈 수는 있어.
어떻게 가?
저길 넘어가면 된다니까?
갈 수 있다고? 네, 갈 수는 있는데 괜히 위험한 일 안 하기로. 얘는 항공모함이야? 항공모함 바위. 오! 가자 여기서. 이제 계단으로 등산. 아짜. 글로 가면 멀어. 음, Broken Hill Overlook
안 가본 데로 가봐.
갔다가 다시 일로 와야 돼 그러면.
어, 다시 오지? 오늘 흐릴 때 한번
왜, 왜 그러지? 왜 그러시죠?
아싸라게 합시다.
그럼 오늘 갈 때 내가 한 대로 다 가면은 오늘 오 마일 넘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 갖고 십팔 마일 하시는 분이 그 정도 가지고.
날씨가 흐려서 화면이 예쁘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저기가 Yucca Point.
어디 갔어? 이, 원래 여기로 올 생각이 아니었는데.
야생화 예쁘게 피었다. 인생이라는 원래 계획대로 되는 게 아니야. 하지만 더 좋잖아?
네.
여기 자기야, 저기 봐.
오늘, 오늘 잘하면 칠 마일 나오겠는데?
골프 코스 나오잖아.
저거?
보이잖아. 어.
Torrey Pines 골프 코스.
어.
아휴. 이거 뭐? 여기가 Broken, 뭐라고? Broken Hill? 음, Broken이네, 완전히 진짜. 오, 밑에 봐봐. 와우. 나 저기 올라가면 무너질 것 같지? 어? 와, 멋있긴 한데. 자, 여기는 Broken Hill Overlook. 오늘 계획에서 엑스트라로 올라왔습니다. 라호야 Cove, 라호야 Shore Pier,
고 라호야 쇼, 어, 유씨에스디,
라호야 Shore Pier 보이네. 저 유씨에스디 토레파인 골프장.
음, 토레파인 골프 코스 쭉. 너무 예뻐, 색깔이.
이게 초록의 연도 아니야?
연두하고 노랑이 good match.
응. 응.
어.
자, Broken Hill Overlook을 보고 어떤 길로 다시 내려갑니다.
이 핑크는 뭐지?
응?
아, 이, 이 응.
핑크? 찍어봐. 꽃.
<laughs> 이름, 꽃 이름.
얘는 뭐야? 얘도 꽃.
얘는
Hello, hello.
Hi. Yeah, the broken house.
어?
Yeah, broken.
About one one mile maybe.
Uh, no, no, not one mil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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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Okay. you know, point two mile?
Oh, okay.
<laughs> Short.
Short. Yeah.
계단이야. 계단. 야, 이거 무슨
어떻게 이렇게 어.
성 같아, 성. 어?
자연이 만든 예술품이야?
어, Yucca Point. 우리는 Yucca Point로 갑니다. 이따 오다가 여기로 갈 거야. Razor Point로.
이렇게?
응. 다 가자고. 포인트란 포인트는 다 가. Yucca Point 도착하는데 사람들이 <laughs> 쪼로록. <laughs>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몰라. 이거 올려놔. 바다를 찍어라.
여보, 저기가 아까 그 물고기 모여다니는 때 저거 아니야? 저쪽에서 온, 어.
어, 저까지 갔나? 그냥 돌고래야.
돌고래인가?
음. 저기가 Yucca Point, 여기가 Razor Point. 오, 여기 또 좀 틀린데? 응? 응? 그건 뭐야? 왜 거기가 있어? 왜? <laughs> 뭐? 얘기를 해. 얘 뭐야, 소나무가? 얘 삐딱, 삐딱해요, 소나무야?
아니야, 한쪽은 무성하고 한쪽은 너무 가난해.
그러니까. Razor Point 가는 길인데요. 와, 여기 멋있다. 음. 응? 얘도 삐딱해요, 소나무. 여기 소나무들은 다 삐딱해, 왜? 바람 때문에 그런 거야?
I think I see something in the water. No.
뭐가 보입니까?
The fish and
응?
No, but
no fish? <laughs>
꽤 등산인데, 그래도. 소나무와 바다. 아, 날씨가 맑으면 진짜 파랄 텐데.
아, 지금도 좋아. 자기야, 예쁘지?
아, 저게 Red, 저 바위가 Red Butte. Butte가 옛날에 우리 모래나 butte.
어.
평평한, 정상이 평평한 돌산을 butte라고 합니다. 오, 멋있는데? Red, Red Butte.
in the car? Now. In the
사람 진짜 많이 왔다, 오늘. 어?
We're playing, right?
왜 찍어? West Overlook? 바로야 여기? 여기 예쁘다, 그지? 이거 너무 가까운 동네에 있어서, 어? 동네라 생각하고 무시하는데 <laughs> 여기 예뻐. 하늘 파란데 이제? Perry Grove Trail, Scripps Overlook.
Now.
Not.
Go, going going down's not so bad.
<laughs>
It's coming up.
Oh, really?
<laughs> Got to get back up all those steps.
<laughs> Oh, one, one eighteen. Okay. <laughs> 보통 우리 한국 동양에서는 백팔 아니야? 동양에서는 보통 백팔 아니야? 백팔? 근데 여기 백십팔이에요. 왜? 백팔 번네. Perry Grove Trail. one eighteen step, steep stone steps ahead. 왜 백십팔이야? 쉬어봐. 저기가 Broken Hill. 왜 Broken Hill인지 알겠네. 가운데가 뻥 꺼진 거네. 원래 연결된 건데. 자, 여기 Perry Perry Grove Trail. 아, 바다 색깔이 이제 햇볕이 나면서 바다 색깔이 파래졌습니다. 다시 해봐. 해봐. 와, 진짜 파랗다. 그 누구 춤인데? 어? 누구 춤인데 그게? 저런. 아까 skip한 High Point Overlook을. 그래. 다 뒤져, 다. 여기가 내가 이비 엘렌 브라운이라는 게 맞네. 저게 이비, 이비. 그 우리 동네에 있는 엘렌 브라운이 elementary school 이, 이 사람 이름 딴 거야? 여기 가이 플레밍도 사람 이름이네. 밑에 있는 루프. 어? 우리 마지막 나온 루프 가이 플레밍.
딱 기차 지나가면 딱 perfect time인데.
저기 오 번.
암트랙. 오 번은 저기.
여기 라군, 라군이잖아.
어, 여기 암트랙 기찻길.
아, 델마 하이트. 저, 저 델마 비치.
우리 차 세운데.
어. 삼백육십 도네. 됐습니까? 네. 내려가시죠. 가이 플레밍 Trail, 로스 글로브. 자, 오늘의 마지막 루프. 가이 플레밍 Trail 루프를 돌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예술이다.
여긴 또 다른 view다, 그지?
음. 여기 뭐야? 여기도 포인트야?
여기가 포인트고 다시 루프로 돌아 나가는 거 아니야?
응. 이 지도에는 포인트가 없는데?
자기야, 바다 색깔 봐봐. 너무 아름답다.
와,
이게 바로 캘리의 바다지.
죽인다. 우리 차 어디 있어? 우리 차 보여?
대강 어딘지는 알 것 같아.
응. 자, 이번 루프만 끝나면 내려가서 저쪽에 중간, 중간쯤에 있지, 우리.
바닷가에 들어갈 거야. 어. 자기야, 바다 물에 발을 담글 걸?
응. 담글걸? 뭔 말이야? 담글까? <laughs>
<laughs> 껄까?
탐과?
여기도 포인트, viewpoint. 내려갔다 오자.
야, 멀리 암트랙이 지나갑니다. 암트랙 지나가는 거 보여? 안 보여. 멋있어? 잘 나와, 이렇게 하면? 오.
완벽했어요. 좋았어. 우리 바닷가로 들어가야 되잖아.
이거 아침엔 조용했는데 오늘 Fourth of July 독립기념일입니다. 유난히 깃발 모양 입은 사람들이 많고. 끝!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다로 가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네, 샌디에고는 산보다 바다가 더 유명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산을 더 좋아하지만 요즘 날씨가 등산을 가기에는 너무나 덥고 특히 이번 주에도 폭염주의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산 대신 바다로 갔고요. 여기는 샌디에고에서 가장 대표적인 coastal hiking 코스인 Torrey Pines State Beach입니다. 예전에 한번 이쪽에 있는 포인트 로마 Peninsula, 여기에 Sunset Cliff 여기네요. 해안 하이킹 코스를 한번 소개해 드렸었고요. 당시에는 저희 강아지들도 같이 갔었는데 여기 Torrey Pine Beach는 state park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강아지들은 갈 수가 없고요. 오시는 길은 이렇게 라호야 쪽에서 North Torrey Pine Road를 따라서 내려오시거나 아니면 오 번 고속도로에서 카멜밸리 로드를 따라서 이렇게 오시면 주차는 이렇게 바닷가에 North Torrey Pine Road를 따라서 길게 차들이 주차되어 있는 게 보이죠? 여기에 주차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항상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일찍 오셔야, 그리고 운이 좋다면 자리를 하나 찾을 수가 있고요. 저희는 일곱 시 사십 분에 왔는데 luckily 막 떠나는 사람이 있어서 자리를 하나 차지할 수가 있었고요. 덕분에 이렇게 조금 더 걷기는 했지만 여기 주차장에 세우게 되면은 여기는 시간에 관계없이 무조건 하루 이십오 불 주차비가 있습니다. 뭐 이쪽에서 주차 공간을 못 찾았을 경우에는 헤매지 마시고 여기에 주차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희는 먼저 출발을 해서 이렇게 바다 쪽으로 먼저 쭉 갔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루프 코스를 하는데요. 루프이기 때문에 산을 먼저 올라갔다가 바다로 내려오셔도 되고 바다를 먼저 보신 다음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 바닷길은 하지만 만조시에는 통행이 불가할 수도 있고요. 오늘은 만조도 아니고 간조도 아니고 중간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해안가를 따라서 통과할 수가 있었고요. 더 재미있는 거는 이 부분에서 보시면 이렇게 바위가 있죠. 이 바위가 여기서 보시면 이 바위가 되겠습니다. 여기를 통과할 수 있느냐, 이게 간조 시에는 여기 길이 나서 여기를 통과해서 더 비치 쪽을 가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여기에 물이 차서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건너가지는 않았고요. 이 위쪽은 샌디에고의 대표적인 골프 코스, 토레이 파인 골프 코스가 되겠습니다. South Course, North Course. 바다를 보면서 골프를 칠 수 있는 상당히 아름다운 골프 코스고요. 피지에이 등 메이저 토너먼트까지 가끔 열리는 샌디에고의 대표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네, 하이킹 코스로 돌아와서 보통 여기를 하시는 분은 이렇게 짧게 루프를 하시거나 이 점 오 마일 정도 됩니다. 아니면 이쪽 Broken Hill까지 포함해서 더 크게 루프를 하시면 삼 점 오 마일 정도 되고요. 하지만 이 내부에는 여러 viewpoint가 있고 사이사이 하이킹 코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모든 viewpoint를 다 가보기로 결정을 하고 하이킹을 했고요. 세어봤더니 열 군데의 viewpoint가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올라오셔서 쭉 올라오시면 여기에 Broken Hill Overlook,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셔서 이렇게 돌아서 오시면 Yucca Point, 그리고 Razor Point, 다시 산 정상으로 올라가시다가 여기에 Red Butte Point, 그리고 산 정상 부위에 West Overlook, 그리고 여기서 가장 높은 곳인 High Point, 그리고 이 루프 안에 또 이렇게 작은 루프가 두 개 있는데요. 여기가 Parry Grove Loop 위에 있는 EB Scripps Overlook, 그 다음에 Parry Grove Overlook, 그리고 이쪽은 North Loop 또는 Guy Fleming Loop라고 합니다. 여기에도 viewpoint가 두 군데 있는데 이름이 정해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Guy Fleming 원, Guy Fleming 투 제가 이렇게 이름을 붙였고요. 그렇게 total 열 곳의 viewpoint를 구석구석 모두 돌아봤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칠 점 육 마일 제법 길이가 되는 하이킹 코스가 되었고요. 네 시간 동안 하이킹을 했습니다. 주말 아침에 시간 될 때 오셔서 이렇게 한 바퀴 바다와 산을 동시에 루프를 한 바퀴 돌고 가시면 운동도 많이 되고 멋진 view를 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코스, 샌디에고 대표 coastal 하이킹 코스 Torrey Pines Beach Loop Trail 구석구석 하이킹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꼬맹아, 파도 밀려와.
타려고 그러잖아. 어, 귀여워.
과연 할 수 있을까? Go! Go! <laughs>